안녕하세요. 저희는 십시일반의 최선우,
심지, 이연서, 그리고 유선아, 신민정, 이정수, 유진석입니다.
와.
저희가 십시일반이라고 팀명을 짓게 된 이유는 여러 사람이 힘을 합치면 한 사람을 돕기 쉽다는 뜻의 사자성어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프로젝트로 저희 지역에 있는 상점을 사전조사한 후 블로그에 홍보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의를 통하여 주제를 선정한 후 사전조사팀과 블로그 작성팀으로 역할을 분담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활동들을 계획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실행에 옮기지 못한 활동들이 많아 아쉬웠습니다. 평소에 청소년들이 사회활동에 참여해볼 기회가 적은데 이번 활동을 통해 리더십을 키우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실행 기획함으로써 성취감을 갖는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된 변화를 하기 전에는 정해져 있는 것을 따르면서 활동했다면 시작된 변화를 한 후에는 직접 계획하고 이행하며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시작된 변화를 하기 전에는 사회 활동에 많이 관심이 없었지만 어, 이 활동을 하게 됨으로써 많은 관심이 생긴 것 같습니다.
주변에 제가 직접 참여해볼 수 있는 청소년 사회활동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시작된 변화란 나에게 새로운 출발이다. 왜냐하면 시작된 변화를 하면서 나에게 많은 변화들이 생겼기 때문이다.
나에게 시작된 변화란 새로운 경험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청소년 사회활동은 처음 접해보기 때문입니다.
시작된 변화란 나에게 뿌듯한 추억이다. 왜냐하면 우리 지역에 직접 보탬이 됨으로써 뿌듯한 추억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